4월 15일 고난주간 다섯째 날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5장 1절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비아 돌로로사라는 제목입니다. 비아 돌로로사. 비아 돌로로사라는 말은 라틴어예요. 로마 말이죠. 슬픔의 길 혹은 고난의 길이라는 뜻입니다. 안식일 다음 날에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오셨어요. 전도 여행을 모두 마치고, 그리고 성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다음 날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청결케 하는 일을 행하시죠. 그리고 또 무화과 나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그 다음 날 보니까 이 무화과 나무가 바싹 말라버린 일이 이제 생기죠. 그 성전을 청소하고 막 이러니까 성전의 지도자들이 도대체 네가 무슨 권세를 가지고 이런 짓을 하느냐 하고 공세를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권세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이제 유대 지도자들에게 외치죠. 그리고서는 이제 예루살렘이 종말이 올 것이다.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이라는 예루살렘 종말과 그것을 메타포로, 은유로 삼아서 마지막 종말이 임할 것이다. 이 얘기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성전에서 헌금하시는 사람들의 그 헌금하는 모습을 보다가 과부의 그 두 렙돈 헌금한 것을 보고 칭찬하시잖아요. 그 두 렙돈은 지금으로 치면은 한 2,000원 정도? 이 정도 되는 작은 돈이에요. 근데 그게 과부의 아마 가진 전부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돈을 헌금하는 그 바리새인들보다도 과부를 더 칭찬했어요. 예수님의 계산 방법은 다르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헌금함에 넣는 양을 보지만 하나님은 자기를 위해 남겨둔 양을 보시고 판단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은 헌금함에 넣는 그 양을 보지만 하나님은 그 헌금하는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서는 얼마나 남겨놨나, 요걸 보시고 그 사람의 믿음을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산 방법이 우리랑은 다른 거예요. 사람들은 겉모습을 보고 외형을 보고 그렇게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어디를 보세요? 그 중심을 보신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다음날 베다니 시몬의 집에 초청을 받아서 이제 그 집에 가서 식사를 하시다가 향유 세례를 받으시죠. 그래서 장사 지내는 그것을 이제 예표하는 모습으로 그 향유 사건을 설명해 주셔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이제 드디어 목요일이에요. 목요일. 그래서 목요일 날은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안식일 바로 전날이에요. 안식일 바로 전날 이제 유월절 만찬을 식사로 하시는 날이죠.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에 가셔가지고 제자들을 모아놓고 빵을 떼주고 포도주 잔을 나누시면서 성찬식을 행하세요. 그리고는 곧바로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그리고서는 이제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는 예수님의 설교가 등장하지 않는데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긴 설교와 중보기도하는 내용이 등장하지. 아마 이때 세족식 발을 씻어준 다음에 이제 설교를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자리를 어디로 옮겨요? 겟세마네 동산으로 옮기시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그렇게 혼신을 다해서 기도를 하십니다. 이때가 밤 한 12시쯤 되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을 은전 30냥에 팔아넘기려고 작당을 했던 가룟 유다가 성전 경비병들을 끌고 그 겟세마네 동산에 오셨어요. 그래서 거기서 예수님은 성전 경비들에게 체포가 되시죠. 그리고는 바로 어디로 끌려갑니까? 그 해의 대제사장의 집, 가야바의 집에 끌려가죠. 그리고 또 그 제사장의 장인이었던 안나스의 집으로 또 끌려갑니다. 그렇게 그 두 집에 서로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는 않은데 왔다 갔다 하면서 예수님이 이제 그 대제사장들에게 재판을 받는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어디로 보내집니까? 이번에는 성전에 있는 산헤드린 공회로 보내져요. 산헤드린 공회는 유대의 장로들 70명이 모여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국회처럼 그런 재판을 하고 이제 그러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을 모독했다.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이 신성 모독이죠. 그리고 성전을 막 소란케 하고 이런 일, 성전 모독죄 이런 걸 뒤집어 씌워가지고 산헤드린 공회에서 그런 죄로 예수를 심판받게 하려고 그렇게 산헤드린 공회로 보내요. 그리고서는 드디어 산헤드린 공회가 예수를 성전 모독죄, 그리고 신성모독죄, 이 두 가지 죄목을 씌워가지고 죽이기로 작정을 해요. 죽이기로. 성전 모독죄랑 신성 모독죄, 이것은 곧 그 당시에 권력을 쥐고 있던 예루살렘 성전의 그 대제사장들이나 제사장들, 그리고 그 장로들의 그 자기들이 갖고 있는 그 모든 권력, 이것에 대한 도전이라고 본 거예요. 진짜 하나님을 뭐 이렇게 무시하고 뭐 이런 그런 거라기보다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권력에 도전한 거라고 이제 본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죽이기로 작정을 하고, 유대인들에게는 사형을 내릴 권한이 없어요. 재판에서 사형을 집행할 권한이 없어요. 그래서 그 사형 집행 권한은 그 당시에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에게만 있었던 거예요. 로마에게만 그 권한이 있어요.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에서 그 다음에 빌라도에게 이제 보내죠. 그 이제 유대인 명절 기간이라고 그랬잖아요. 유월절 명절 기간. 이때는 로마 군대도 가포 비상령이 내려지는 때예요. 막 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로마에 대항해가지고 독립을 시도하려고 그러는 이런 시도들이 막 일어나기 때문에 가포 비상령이 내려진 때죠. 그러니까 이 예수를 산헤드린 공회가 체포해가지고 빌라도에게 보내니까 빌라도도 그 새벽에 잠자고 있던 그 새벽에 벌떡 일어나가지고 무슨 큰 일이 났는가 싶어서 이제 예수를 신문하게 되는 겁니다. 평상시 같으면은 그 새벽에 재판을 하지 않아요. 특별한 때니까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빌라도가 예수를 받아가지고 신문을 해보니까 이건 뭐 사형을 내릴 만한 죄는 없는 거예요. 사형을 내릴 만한 죄는 뭐라고 그랬어요? 로마 황제를 모독하거나 황제에게 반역을 하거나 로마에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키는 죄, 이 죄가 아니면 사형을 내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수에게서 그런 죄를 못 찾으니까 이 고민을 하죠. 고민을 하는데 이 대제사장들이나 또 유대 장로들이 준비시켜놨던 그 백성들이 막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저 갈릴리 사람을 그냥 놓으면 안 된다고 막 외치니까 저게 갈릴리 사람이구나 하고 이제 빌라도가 알아요. 그 당시 갈릴리는 헤롯 안티파스가 통치하고 있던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헤롯 안티파스 관할이니까 <clears throat> 에이, 잘됐다 하고서 헤롯에게 보내는 거예요.
이제 헤롯의 갈릴리를 통치하고 있던 헤롯의 집무실이 예루살렘에도 있었어요. 그 예루살렘에 그 헤롯 궁으로 이제 보내는데, 헤롯은 이미 예수에 대한 소문을 이렇게 듣고 있었어요. 예수가 이적을 일으키고 기적을 행한다는 것을. 그리고 자기에게 온 그 예수가 신기하니까 이적을 베풀라고 기적을 일으켜달라고 요구를 하죠. 그러나 예수님이 침묵하세요. 한마디도 반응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계시죠. 그러니까 그런 요구를 하고 그랬는데도 반응을 안 하니까 예수님을 희롱하세요. 희롱하시고는 왕의 옷을 입혀가지고 그리고 다시 빌라도 법정에 보냅니다. 내가 보니까 내가 처리할 사건이 아니야. 그리고 다시 빌라도에게 <clears throat> 보내죠. 그렇게 이제 빌라도에게 왔는데 이미 빌라도 관정 앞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빌라도는 이게 내가 사형을 내릴 만한 죄가 없다 하는 것을 봤다면서도, 그러면서도 백성들의 요구에 따라서 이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거죠. 그 유대인 명절에는요, 관례에 따라서 로마에게 체포되어 있던 그 죄수 중 하나를 방면해주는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많은 사람들이 이 로마의 반란을 일으켰다는 죄로 잡혀있던 그 바라바는 놔주고 대신 십자가에 예수를 못 박으라. 예수를 로마에 반역한 죄로 못 박아 죽이라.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결국 그 요구를 들어서 빌라도는 예수를 그래 그러면 니네들 요구대로 십자가에 못 박게 내주겠다 해서 사형을 언도합니다. 그리고서 이제 군인들에게 끌려 나와요. 그 브라도리온이라는 앞마당은 바로 그 죄수를 신문하는 곳이에요. 그 앞마당에서 예수를 이제 채찍질을 하기 시작하죠. 십자가에 못 박는 이 죄수는 정신이 혼미해질 때까지 채찍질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말짱한 정신, 이렇게 말짱한 정신으로는 십자가에 매달려 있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아주 정신이 혼미할 정도로 매질을 하고 채찍질을 합니다. 그렇게 한 시간여쯤 예수님 몸을 너덜너덜하게 될 정도로 채찍질하고서는 그리고 드디어 십자가 형장으로 끌고 가죠. 이때가 한 새벽 한 6시쯤 되는 때예요. 그렇게 6시쯤 돼가지고 매질을 하고서는 예수님을 이제 끌고 올라가게 되죠. 그 예수님이 이제 그 1.5km 정도 되는 그 길을 십자가를 지고 끌고 올라가서 골고다에 도착해서 아침 9시쯤에 십자가에 못 박혀 세워집니다. 그리고는 오후 한 3시쯤 결국은 이제 숨을 거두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생을 이제 마감하게 되죠. 그 로마 <clears throat> 군인들은 채찍질한 정신이 혼미해질 때까지 채찍질한 그 예수님에게 십자가를 지어가지고는 어디로 끌고 갈래요? 이제 골고다 십자가 사형장으로 끌고 가는데, 그 로마 군인이 끌고 간 그 빌라도 법정에서부터 골고다까지는 약 한 1.5km 정도 되는 거리예요. 그렇게 뭐 먼 거리는 아니죠. 근데 그 길은 이제 예수님이 그 무거운 60kg 정도 되는 십자가를 짊어지니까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요. 가다가 이미 채찍질에 정신이 혼미해졌는데 쓰러지고, 가다가 또 쓰러지고, 가다가 쓰러지고, 결국은 정신을 잃어버렸어요. 더 이상 십자가를 짊어질 수 없으니까 구경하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을 잡아가지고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짊어지게 하지요. 그가 바로 저 구레뇨라는 동네에 살던 명절 순례를 위해서 온 시몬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행렬을 구경하다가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고 덜컥 그 십자가 밑으로 끌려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몬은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내가 왜 이걸 짊어지냐고 아마 반항도 해봤을 겁니다. 그리고서는 어쩔 수 없이 그 로마 군의 압력에 의해서 무거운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고 가면서 피투성이가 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아마 재수 온 붙었다고 탄식도 하고 그랬을 것입니다. 간밤에 꿈을 잘못 꿨더니 정말 이게 무슨 일이냐 그러면서 갔을지도 모릅니다. 그 구레뇨에 살던 시몬이 유대 명절을 지키려 올라왔다가 그는 느닷없이 갑자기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올라가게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갑자기 짊어진 십자가 덕분에 구레뇨는 인생이 바뀌어버려요. 그는 초대교회에 아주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이 되고, 그의 아내와 그의 자식들은 초대교회의 아주 중요한 지도자가 되죠.
하나님이 잠깐 억지로 십자가를 졌던 그 구레뇨 시몬을 내버려 두지 않은 거예요. 그의 인생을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사용하시고 그의 가정에 복을 주시고 자녀들에게 어마어마한 복을 주셨던 것이죠. 아주 잠깐, 그것도 억지로 잠깐 짊어졌던 그 십자가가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고 그의 가정을 하나님의 복으로 채웠던 거예요. 오늘날에도 그 예루살렘에 가면은요, 예수님 그 순례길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올라가셨던 그 골고다 언덕길까지 길이가 1.5km 된다고 그랬죠? 폭은 한 우리 이 지금 예배당 요 폭 정도 되는, 요거보다 좀 좁은 한 3m 정도 되는 폭이라고 그러니까 이거보다 좁죠. 그러니까 그 정도 되는 길에 이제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거기에서 예수님 체험을 직접 해보는 거예요. 진짜 60km 나가는 십자가는 아니고 짊어질 만한 나무 십자가, 통나무 십자가를 이렇게 짊어지고 조금 이렇게 걸어가 보는 거예요. 그 길을. 가끔 텔레비에 그런 장면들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걸 보려고 사람들이 이제 몰려들고, 그 몰려든 사람들에게 장사하려고 아랍 사람들은 물건을 들고 나와가지고 쫙 늘어서서 그 틈에 또 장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주 금요일만 되면 그렇게 그런 행사들이 진행되고 장사들이 몰려들어가지고 그게 대목이에요. 대목. 예루살렘의 아주 대목. 그러니까 뭐 그 속에는 뭐 체험을 해보려는 사람과 그걸 구경하려는 사람과 또 장사하려는 사람들이 막 뒤섞여가지고 아주 혼잡하기도 하죠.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걸어가셨던 그 짧은 길, 그 길을 비아 돌로로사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비아 돌로로사. 비아라는 말은 슬픔, 고난. 비아라는 말은 길이라는 말이고 돌로로사라는 말은 슬픔, 고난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길은 무슨 길? 고난의 길 혹은 슬픔의 길이라는 것이죠. 온몸이 너덜너덜 해지셨던 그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길이 바로 고난의 길이에요. 그 길이 십자가의 길. 잠깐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고 걸어갔던 그 구레뇨 시몬이 걸어간 그 길이 비아 돌로로사, 십자가의 길인 거죠. 십자가의 길.
그러니까 그 십자가를 통해서 그 십자가의 길을 잠깐 걸었던 그 구레뇨 사람의 인생과 그의 가정에 부으셨던 어마어마한 복을 성경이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억지로 짊어진 십자가라도 주님을 위한 희생에는 큰 하나님의 복이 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상급으로 그 억지로 진 십자가를 갚아주시는 거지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억지로 진 십자가라도
억지로 진 십자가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한다.
하나님의 은혜와
그걸 지금 성경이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지금 오늘 본문에 이 21절 다시 보세요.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마가복음이 기록되고 있는 기록된 요때는 언제냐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한 30년 뒤쯤 기록이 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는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은 아주 어렸을 거란 말이에요. 30년 전 일이니까. 근데 이 마가가 이 본문을 기록할 때쯤은 지금 언제쯤이라고요? 예수님이 달려 죽으시던 30년쯤 뒤에요. 그러니까 이 시몬이 결혼해가지고 애들을 낳아가지고 애들이 어느 정도 장성을 한 때예요. 30년 전에는 조그맣던 애들이 지금은 장성해가지고 그 이름이 지금 사람들에게 알려진 거예요. 마가도 그 이름을 지금 알고 있는 거예요. 알렉산더와 루포라는 그 이름이 그렇게 유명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억지로 십자가를 짊어졌던 그 구레뇨, 그의 인생과 그의 가정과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큰 복을 주셨던 것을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예전에 우리 <clears throat> 사회에서 해병대 캠프 체험 이런 거 있었어요. 해병대. 그 막 애들 말 안 듣고 그러면은 부모들이 정신 좀 차리라고 그래서 해병대 보내요. 또 혹은 사회에서 늘 내가 좀 성공하고 싶은데 좀 잘 안 되고 이러는 사람은 자기 스스로가 정신 좀 차리려고 일부러 해병대 캠프를 가기도 하고 또 직장인들이 단체로 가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 해병대 캠프 가가지고 한 3박 4일, 4박 5일 동안 그 지옥 훈련을 맛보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이 번쩍 나게 해가지고 그럼 이제 거기에 애들이 갔다 오면요, 애들이 좀 변한다요. 그래가지고 부모들이 야, 거기에 애들 잘 보냈다, 잘 보냈다 그런다잖아요. 그렇게 가는 게 뭐예요? 그걸 체험을 해보는 거예요. 막 고난을 체험해보고 정신훈련을 체험해보고 체험해보는 거예요. 체험. 그 체험이 인생을 바꾸는 거죠. 체험이.
왜 우리 성도들이 5년, 10년씩 교회를 다녔는데도 왜 삶이 변하지 않는 것일까요? 왜 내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그렇게 교회에서 자랐는데도 그들의 인생이 변하지 않는 것일까요? 바로 이 체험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 고통의 체험이 없기 때문에. 비아 돌로로사를 걸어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십자가의 슬픔과 십자가의 아픔과 그 십자가의 무게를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매달려 자기의 자존심을 죽이고 십자가에 매달려 그 뼈가 부러지는 그런 고통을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복음을 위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의 이름 때문에 내 모든 것을 내던지고 미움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 손해보고 희생하고 빼앗겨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5년, 10년씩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고 그래도 그 십자가의 체험이 없으니까 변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도 안 변하고 가족도 안 변하고 변함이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 주님이 약속해 준 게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길을 걷는 인생에게 복을 주신다고 그러셨어요. 십자가의 길을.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의인의 장막에 기쁜 소리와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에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주님을 따르는 그 길에 복을 주시겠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잖아요. 마태복음 16장 24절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요구하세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여러분, 교회 생활한다고 하면서 그 비아 돌로로사 길에 구경 나오지 마십시오. 십자가의 길을 걷는다고 하면서 그 길에서 장사하는 사람처럼 되지 마십시오. 십자가의 길을 걷는다고 하면서 그 길에서 어영부영 구경이나 하는 사람 되지 마십시오. 그때 잠깐 동안 십자가를 걸었던 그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하나님이 큰 복을 내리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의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르는 그 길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세요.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십니다. 비아돌로로사를 걸어간다고 하면서 주님을 외면하고 자기 것을 안 뺏기려고 애를 쓰고 또 자기를 포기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면 망하는 인생입니다. 하지만 기꺼이 그 길에 뛰어들어서 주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따라간다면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내버리지 않고 책임져 주시고 그의 인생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하실 것입니다. 오늘 억지로 십자가를 짊어졌던 그 시몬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싶은 것이 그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고난주간 오늘 다섯 번째 마지막 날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다시 한번 돌아다 보시고 그 십자가의 길에서 구경꾼이 되지 마시고 그 십자가의 길에서 장사꾼이 되지 마시고 그 십자가의 길 한복판에 뛰어들어서 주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살아보십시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까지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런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